아유, 친구를 내려가 비 비 비 비 비 비 비 비. 아, 이틀 동안 영상 못 올려서 미안하다능. 아, 미안하다능. 그래서 오늘은 모바일 게임, <laughs> 모바일 게임. 그래, 좋았어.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좋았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죠. 괴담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봉골레 파스타랑, 봉골레 파스타랑, 나 성대모사 되게 잘하는데. 괴담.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일단 첫 번째 이야기. 나는 친구가 제로임. 남자친구뿐만 아니라 같은 여자친구까지도 사교성이 부족한지 남들과 어울리는 이게 뭐야? 난 전화로 들을래요. 전화로 듣자. 영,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만 무서운 이야기래. 그러면 이십, 나는 콩진우를 좋아하니까 이십이 번. 이어폰을 끼고 통화 버튼을 눌러달라는데?
님께서는 귀신 이야기를 선택하셨습니다. 듣고 싶은 이야기.
뭐야 이게? 이십이 번. 여보세요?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위층의 아이. 자동차 사고로 타박상을 심하게 입은 A씨는 출퇴근이 힘들 것 같아 회사를 일주일 정도 쉬기로 했다. 휴가 초반 이틀은 마음 편하게 뒹굴며 보냈지만 사흘째부터는 남아도는 시간이 점점 지겨워졌다. 그러던 어느 날 점심을 먹고 느긋하게 Television을 보고 있는데 위층에서 쾅쾅거리는 소리와 어린아이가 신이 나서 떠드는 소리가 들려왔다.
음,
다음 날도 정오쯤에 어린아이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음,
아무래도 위층에는 어린아이가 두 명쯤 있는 모양이었다.
음,
다음 날 A씨는 점심을 요리하기 귀찮아 피자를 주문했다.
음,
삼십 분 정도 지나온 피자는 혼자 먹기엔 양이 많았다.
음,
평소라면 아내를 위해 남겨두었을 테지만 문득 위층에 사는 아이들이 생각나 피자를 가져다 주기로 했다.
음, 음.
일단 초인종을 눌렀다. 인기척은 있는데 응답이 없다. 한 번 더 초인종을 눌렀다. 문에 난 작은 구멍으로 누군가 자신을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희미하게 누구세요라는 목소리가 문 너머에서 들려왔다.
A씨는 자신이 아래층에 사는 사람이며 피자가 약간 남아 전해주고 싶어서 왔다고 이야기했다. 그러자 문이 약간 열렸다. 집안은 어두웠고 오 센티미터 정도의 틈 사이로 여자가 얼굴을 살짝 내밀었다. 여자는 쌀쌀맞게 말했다.
감사합니다. 근데 필요 없어요.
어둑어둑해서 표정은 잘 보이지 않았다. A씨는 무안한 기분에 한 번 더 이유를 이야기하고 피자를 아이들에게 전해달라고 부탁했다. 그리고 문득 아래를 쳐다봤는데 여자 아래로 두 어린아이의 얼굴이 보인다. 문은 그저 조금 열려있을 뿐 세 명의 얼굴이 세로로 한 줄로 서 있는 모양이었다.
그럼 받아둘게요. 거기 두세요.
A씨는 문틈으로 피자 상자를 넣었다. 세 개의 얼굴이 문틈으로 A씨를 쳐다보고 있었다.
반가워 닭 친구들. 구독하기 한 번씩 쭉 눌러서 닭 친구가 한번 돼주고, oh my god, 여기 즐겨찾기에도 추가를 해줘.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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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공유도 많이 해주고, 페이스북 너희 친구들 아니면 너의 그녀한테, 아니면은 너희 할머니한테, 아니면은 너희 아빠한테, 너희 엄마한테. 아 맞다. 아, 아, 아니, 아니야. 어쨌든 그렇게 많이 많이 해주면 좋았어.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탁! 아이, 취소라니. 아이, 좋아요는 탁 누르고 싫어요는 누르지 말고. 오케이, 하이파이브.